여러분, 햄 감자조림 하실 때 소금에 제발 절여주세요. 쫀득쫀득해요. 햄도 넣어주시고요. 밥도둑 완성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아주 맛있는 햄 감자조림을 준비해봤습니다. 달콤하면서 짭짤하면서 밥상 위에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먹어도 맛있는 순식간에 사라지는 마법 같은 햄 감자조림 오늘 알려드려 볼 건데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 감자 요리 바로 볶음이나 조림할 때 여러분들은 뭐가 가장 어려우셨나요? 바로 감자의 부스러짐, 이거였을 것 같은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시면 이제 감자 요리 너무 쉬우실 거예요. 물에 담궈서 전분기를 빼면 부서지지 않는다? 물론 맞기도 하지만 그거는 1차 예방이고요. 2차 예방까지 해주면 더 부스러지지 않는다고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도 보신 적 없던 이 방법을 통해서 부스러지지 않게 할 거거든요. 자, 그럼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요리는 순서 있게 하면 뭐다? 금방 끝납니다. 자, 오늘은 감자 3개 양을 준비해 봤고요. 감자는 깍둑 썰어서 물에 10분 정도 담궈주세요. 자, 이렇게 10분을 두고요. 양파는 반 개를 준비합니다. 똑같이 깍둑 썰어 주셔야 돼요. 자, 군대 다녀오신 남자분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햄 볶음 많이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햄 볶음 하실 때요, 파프리카 말고요, 피망 넣으시면 색깔도 예쁘고 정말 맛있습니다. 피망은 반으로 갈라서 씨랑 하얀 씨만 제거를 해주세요. 자, 피망도 당연히 감자 크기로 깍둑 썰어 준비해주세요. 자, 이 햄 감자조림은요, 너무 맛있지만 칼질은 너무 쉬워요. 다 깍둑 썰면 되거든요. 단 이거 하나 빼고요. 바로 마늘인데요. 통마늘 없고 다진 마늘 있으신 분들 다진 마늘 하셔도 됩니다. 마늘 슬라이스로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것, 바로 햄입니다. 오늘 제가 사온 햄은 아시다시피 스모크 햄입니다. 근데 혹시 스모크 햄 없고 집에 스팸 있으신 분들은요, 스팸으로 하실 때는 짜기 때문에 한번 데치신 다음에 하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보통 식당에서는 반찬으로 스팸을 내놓기에는 비싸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이 스모크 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스모크 햄은요, 스팸 크기에 맞춰서 3분의 1 정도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그리고 햄은 어떻게 썰어줘야 될까요? 바로 똑같이 깍둑 썰어주시면 돼요. 이 스모크 햄은요, 착하게도 가운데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 그래서 줄 따라서 썰어내고요. 그리고 햄보다는 감자가 주인공이 되는 게 더 모양이 예쁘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봤을 때 또 3분할로 썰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준비가 끝났어요. 그리고 자꾸 뒤에 보였던 이 은색깔 걸리셨죠? 바로 오늘 햄 감자조림에 들어갈 비법 양념장이에요. 자, 이렇게 준비하면 10분이 지났겠죠? 그러면 채반에 감자를 받아주시고요. 자, 가라앉아 있는 전분기 보이시죠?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물에 담궈서 전분기를 빼주면 부서지지 않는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려주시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줘 볼게요. 자, 볼에 감자를 붓고요. 꽃소금을 살짝 넣어서 감자를 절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무생채 할 때, 김치 담글 때 이 방법을 통해서 하잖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요, 감자가 꼬돌꼬돌해지고요, 쫀득쫀득해져서 이따 물을 넣어서 볶고 졸일 때 감자가 하나도 부서지지 않는다고요. 자, 똑같이 10분 기다릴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스모크햄 1kg 2,990원에 사와봤거든요. 그런데 청정원이나 다른 브랜드는요, 5,000원, 뭐 4,000원 후반대였어요. 그런데 저는 왜 이거를 선택했냐면 싸서가 아니에요. 햄을 구매하실 때 원재료명 및 함량을 확인해 주세요. 이 햄 같은 경우에는 돼지고기 35% 그리고 닭고기가 50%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더 비쌌던 다른 햄들은요, 닭고기가 70%, 돼지고기 조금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근데 돼지고기와 돼지고기 비계층이 그래도 좀 들어가야 햄이 맛있거든요. 그래서 다음부터 구매하실 때는 이런 걸 확인하고 사시면은요, 돈도 절약할 수 있고 더 맛있는 햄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물이 생기고 감자 전분이 또 빠져나왔지요. 그리고 감자는 만져보면은요, 쫀득쫀득해요. 소금에 절인다라는 생각은 하신 적 없으시죠? 바로 인터넷에 찾아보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빼주면 된다. 뭐 두 번째로는 감자를 한번 데쳐줘라. 약간 이렇게 하는데요, 데칠 필요 없어요. 소금에 10분간 절이면 끝이라고요. 자, 그럼 이제 맛있게 볶아볼게요. 식용유 2큰술 둘러주세요. 불은 약불로 켜서 올려주시고요. 먼저 준비한 감자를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기름에 감자를 한번 코팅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준비한 햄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불은 중불로 올려주세요. 자, 달달 볶아주세요. 자, 이제 소리가 한 번 더 세게 올라오거든요. 그럼 이때 준비한 다진 마늘 또는 편마늘을 넣어주세요. 찌개도 볶는 과정을 통하고 나서 물을 부어 만들어 먹어야 더 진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햄 감자 볶음, 조림, 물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볶아야 더 맛있어요. 감자 표면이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졌으면은요, 양파, 피망 넣어주시고요. 함께 한 번 더 볶아주세요. 감자, 햄, 양파, 피망 살짝 볶아졌으면은요, 물 200ml, 진간장 4큰술, 설탕 1큰술, 감칠맛 주기 위해서 굴소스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불을 세게 올려서 이대로 볶으면서 졸여줄 거예요.
아무리 숟가락으로 뒤적여도요, 감자가 하나 부서지지 않아요. 물에 한번 데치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뒤적거리면은요 감자가 다 부스러지기 때문에 뚜껑을 꼭 닫아요. 열기를 가둬서 빨리 익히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요, 소금에 절이니까 절대 부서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뚜껑이 있어도 절대 닫지 않는다고요. 자, 이렇게 약불에 충분히 볶고 졸여줬어요. 그러면은 물엿 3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30초 정도만 살짝 볶아주시다 불을 꺼주시면 되고요. 양념물은 살짝 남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볶고 졸여주실 때는 꼭 약불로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젠 끝에 불을 꺼주시고 참기름 한 큰술만 둘러주시면 완성이에요. 여기에 기호에 맞게 통깨 솔솔 뿌려주면 밥도둑 완성입니다. 자, 이제 감자볶음 조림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만들어본 햄 감자볶음 먹어볼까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스모크햄을 잘 안 사 먹어요. 그런데 오늘 감칠맛을 줄 굴소스부터 시작해서 양념들이 너무 잘 들어갔고요. 너무 맛있게 됐습니다. 자, 햄 감자 조림이니까 이렇게도 먹어봐야겠죠? 이거 밥 없이 이렇게 먹어도 되겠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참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고추 양파 장아찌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되게 단기간에 많은 조회수가 났어요. 그래서 맛있게 드신 분들 메시지도 막 오고 하는데요. 이렇게 반찬 중에 살짝 기름지거나 이런 음식 먹을 때는요, 이만한 게 없다고요. 너무 맛있어요. 수박에도 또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벌써 또 담그신 분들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비싼 수박은 잠시 뒤로 하고 시원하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오이김치 꼭 해서 드셔야 돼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처음 오신 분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제게 정말 큰 힘이 된다고요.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 왕이 될 거예요.